그러니까 이 추세선 지표, 연장 추세선, 예, 이 지표로 봤을 때 지금 이게 또 강력한 또 저항이죠. 예, 저항 구간이죠. 색깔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이 연장 추세선을 그어서 보면은 예, 저점부터 저점부터 이렇게 예, 그어서 보면은 여기 고점, 예, 연결해서 보면은 지금 우선 이 지점이 좀, 예, 저항이 되는 구간이다, 강력하게 좀 저항이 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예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, 뭐 말씀드리지만은 잡으려면 이제 아래쪽에서 잡았어야 된다. 예. 그리고 어떻게 잡느냐 라고 했을 때에는 예, 이렇게 조금 이제 매도가 좀 나온 다음에, 세력들의 매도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저점이 세력 자금 중에서 저점이 올라오고 전고점을 뚫는 매수 물량, 예, 그 다음 타이밍, 예, 그 다음 타이밍부터 이제 저희가 매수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, 이거는 이게 지금 떨어, 더 떨어지죠. 더 떨어졌다 올라가는데, 요것도 이제 요거랑 같이 봐주셔야 되는 게 개인 자금의 비율입니다. 예, 개인 자금의 비율. 그래서 개인 자금이 지금 전체적으로 뭐 줄어드는 그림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많이 계속 늘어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, 예, 잡는 게 적합하지 않았고, 이렇게 개인 자금 비율이 조금 이렇게 많이 좀 줄어든 요 다음부터, 예, 요 지점부터, 예, 개인 자금 비율이 지금 여기서 이제 이십 퍼센트 이내로, 예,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사실 실제로 잡을 수 있는 건 요 지점이었다는 거죠. 예. 앞쪽에서는 이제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일정하게 좀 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고, 그리고, 어, D 지표에서 세력들이, 예, 좀 들어오는, 예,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그렇게 파-, 잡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었다. 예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좀 강력한 저항 된 지점이다. 예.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력들의 굉장히 높은 자금 비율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번에 이제 상한가를 뛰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한 한 달에서 두 달 이후, 예, 조정을 받고 난 다음, 예, 그 다음 타이밍에서 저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.